이건 차라리 웹으로 하는 게 낫겠다, 이거. 웹게임으로. 화면 좀 키워서 그냥 웹에서도 돌아가는 짧은 게임이에요. 아, come on! I can't study with this noise all the time. 어? 이렇게 시끄러우면 공부를 할 수가 없잖아. 윗집 올라가서 한바탕 해야겠다. 외국 사람이네, 근데? 외국 사람이 이런 일본 주택에 살고 있네? 응? 목마르지 않아? 이제 뭐 만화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이웃집 여자 근데 그렇게 무섭진 않았어요. 애초에 이토준지 만화가 무섭지가 않아. <laughs> Hello? 이제 이토준지 캐릭터가 생겼다, 이제. 소리 좀 줄여주실래요? 이게 시끄럽다고요, 이게? 지금 너만 나한테 뭐라 한다. 너무 쫀쫀하 째째하다. 응? 내 옆집 사는 여자가 뭐라고 하면은 저도 그때는 생각해볼게요. 그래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옆집 사람한테 갔다 올게요. 계십니까? Anybody there? 없는 것 같은데요? 보통 비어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비어있는 집 아니에요? 아무도 안 살면은 아무도 뭘 안 할 거 아니에요? 아니요, 비진 않았어요. 가끔씩 문 열고 닫는 소리가 들려요.
근데 오늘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같이 가서 물어보라고? 안녕하세요? 패션 리더셔. 띠용? 이웃집 사람인데 처음으로 봤다. 올블랙을 좋아하셔. 이 사람도 이웃 아줌마. 싸울 거면 나가서 싸워라. 아주머니, 요즘 저끼리 뭐 여쭤볼게요. 밑에 왔는데요. 저 시끄러운 뮤직이 지금 아줌마 불편하게 합니까? 쪼까 불편하다 데스. 하지만 떨어져 있다 데스. 옆집 사람 물어보지 않겠냐 데스? 더 여러 명이 산 것 같다고? 이상한 사람들이야. 다 올블랙으로 입는데 다 이상해. 인사도 안 해. 아, 속가? 빨래를 해서야 돼서 아리가또. 방으로 돌아가야겠어. 이토준지 만화특 여기서 이사를 가야 한다. 근데 정상적인 사람은 여기서 이사를 간다. 근데 이사 절대 안 감. 죽어도 안 감. 이제 주식할 때도 손절 절대 안 하는 그런 스타일인 것이지. 아니다 싶으면 손절 치고 그냥 가야 되는데 <laughs> 죽어도 손절 안 하고 존버함. 갑자기 음악이 꺼졌네? 공부 좀 해볼까? 밤새 공부한 거야?
집에 냉장고도 없어? 아니, 아무리, 어? 원룸이라 해도, 뭐야? 어, 내가 이상하게 놀랐나? 아니, 무슨, 음료수 마시러 집 밖에 나가야 돼? 응? 너 앉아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옆에 뭐야, 이거? 너 앉아있는 것 같은데? 응, 이 새끼네. 뭐하냐? 완전 종이장처럼 하얘, 너 피부가 지금. 저 옆집 사는 여자들 말이야. 그 여자들 뭐야? 뭔 소리야? 말이 안 되잖아. 거기에 몇 명이 사는지 모르겠지만, 데모 소리를 안 내잖아. 이 벽이 이렇게 얇은데, 어? 숨쉬는 소리도 들리는 그런 벽인데. 어, 저기요. 아줌마? 너 뒤에, 너 뒤에. 일베도 저 파리, 어? 패션 모델이죠. 파리에서 오신. 비율이 좋으시잖아. 저 사람들 뭐야 도대체? 옆주에 내 몇 방에서 도대체 뭘 하는 거야? 이 새끼 이제, 이제 정신분열 이제 걸린 거지. 이제. 이토준지 주인공 특 비명소리가 들렸는데 그 비명소리의 근원지를 찾아간다. 여기서 방에 들어가서 그냥 해 뜰 때까지 존버해야 되는데 궁금한 걸 도저히 참질 못한다. 응? 뭐야 이거? 아, 고양이야?
아니 씨발 고양이 왜 이렇게 생김 얼굴이? 우리 고양이는 이렇게 귀여운데. 진짜 이걸 들어가네. 바퀴벌레 사람 대가리만 하고요? Hello? 일본어로 뭐라 해야 되냐? 저도? 괜찮냐 데스? 아무도 없다고? 에? 구멍이 있어? 아, 바람이 닫았나봐. 어? 바람이 이렇게 문을 닫았나봐. 근데 이거 원작 이미 본 사람 보는데 그렇게 무섭진 않다 이거. 다 알잖아. 참 진짜 이런 걸 또 구멍을 또 본다 참. 끼리끼리 끼리끼리 끼리끼리. 공구전사셔. 너 봤구나? 너 봤구나? 진짜 리얼 좀 웃김 이거. 다 같은 사람이었던 거지. 키가 이제 달랐던 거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을 하셔가지고 키가 다르게 보였던 거지. 어디 이렇게 싸돌아다니실까? 뭐야? 안 나가지는데? 갔냐? 갔냐? 어? 갔냐?
다 깼냐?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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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뭐 어쩔 건데? 원래 이랬나? 만화에서? 나는 겨우 탈출할 수 있었다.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그 여자는 그냥 그 옆집에 계속 살았다. 나는 이제야 이사를 간다. 볼 거 다 봐버리고 이사 가버린다. 이제 매일 꿈속에 나오겠지 얘는 이제. 후, 잉, 윤, 잉, 후? 아, 근데 왜 해도 이걸 했을까? 이토준지 만화 더 재밌는 것도 많은데. 솔직히 진짜 이웃집 여자는 진짜 하나도 안 무섭거든. 조금 그 선정이 아쉽다. 이토준지상께 감사를. 그래도 만화로 보면 조금 더 기괴하긴 해요. 저 이웃집 여자 그림체가. 논프로핏 팬 프로젝트고요. 미미의 괴담이라는 그 단편집인가? 이제 거기에 있는 거죠. 재밌었습니다. 다 알고 있지만 다 아는 상태에서 해도 재밌었습니다.